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오늘 굉장히 귀한 타이어, 피렐리타이어 베르드 all season 265 45 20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90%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 컨디션입니다. 굉장히 좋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 어디 날 쓰거나 그런 것도 없는 그런 타이어입니다. 굉장히 타이어 트레드 좋은 게 나왔고요. 265 45 20 구하기 힘들고 더욱이 피렐리타이어 더 구하기 힘들죠. <clears throat> 스콜피온, 그 다음에 베르드 all season입니다. 그 다음에 265 45 20, 큰 글자로 봐야지. 그 다음에 피넬리입니다. 언제 나온 것인가 하면 잠시만요. 이거는 벤츠 OEM으로 나왔었던 타이어고요. 22년 여덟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네요. 그 다음에 이 친구 스콜피온 정갈 그려져 있죠. 그 다음에 피넬리타이어, 그 다음에 265 45 20입니다. 벤츠 전용이 아니고 이거 저기 포르쉐 그쪽 계열로 나왔었던 타이어네요. 그 다음에 22년 아홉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굉장히 귀하죠. 265 45 20. 그 다음에 쓰임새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10만원씩 해서 두 개 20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는데 기존에 껴있던 타이어가 런플랫이면 좀 곤란합니다. 탈착기에 기스가 좀 날 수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아무튼 오시면 작업은 가능합니다. 다가오는 설, 그 다음에 저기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. 저 택배 거래 가능합니다. 경동택배. 아무튼 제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010-8831-8363입니다. 아무튼 설 명절 잘 보내시고 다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